지금 마트 갔다가 저기 저 지하철에서 좀 핸드폰이 배터리가 나가서 충전 좀 시키다가 지금 오다가 이 다리가 아파서 좀 여기 건물 앞에서 쉬고 있는 중이에요. 뭐 라이브를 좀 다 막아가지고 Y기업 장회장 하수인들이 다 막아가지고 있네요. 바로 집 앞에 전철역 거기서 충전시키고 마트 들려서 오는 길이에요. Y기업 하수인이 철저하게 막아서 한 사람도 안 들어오네. 보세요. 이놈들이 완도까지 와서 우리 뒷집에 새 집이 갖다가 Y기업이 해놓고 우리 집에 독가스를 보내고 독국물 묻히고 레이저를 쏴서 개를 죽이고 나무 과실수를 죽이고 그래요. 대문과 내 자동차 손잡이에 독을 묻히고 급발진 싣고 나이트를 꺼버리고 최첨단 기계를 가지고 지금 요 방배동 집에는 또 쥐하고 뱀을 갖다 넣어놨네요. <laughs> 거실에서 씩하고 쥐소리가 나네요. <laughs> 아유 참 희한한 인종들이에요. 이게 35년 동안 이 동네에서 임대를 못 놓게. 우리 집은 한 번 세를 놓으면은 아침에 내놓으면 저녁에 계약이 되는 잘 되는 집인데 그 시세대로 약간 저렴하게 놓으면서 이 근방이 전부 옛날에는 단독주택이었어요. 그러면 세를 놓으면 아주 놓기가 바쁘게 계약이 되던 집을 Y기업 장회장이 여기에 있는 내가 잘 아는 이 할머니네 집이 엄청 부유했는데 그 집을 이 동네에도 빌딩 여러 채 갖고 있고 또 땅이 있는 것을 막내 아들 저기 그 건물 지어 빌딩 지어준다고 은행 대출을 땅을 담보로 대출 받으려고 그러는데 막내 아들 친구 아들 친구한테다가 뭐 대출에 대해서 잘 해주겠다고 안달 해가지고는 인감도장을 맡겼더니 그 빌딩을 전부 담보로 돈을 있는 대로 다 빼가지고 Y기업이 이놈은 그 수법이 그래요. 그 아들 친구를 많이 이용해 먹어요. 해외로 빼돌리고 지금 그 땅바닥에 앉았잖아요. 그 엄청난 부자가. 그 사람은 집을 뺏기고 전 재산을 뺏기는데 1년도 안 걸려서 뭐 경매에 넘어가니까 바로 그냥 뭐 저기 서너 달 만에 다 집이 날아가 버리고 땅바닥.